트링트링 트링트링 트링트링. 여보세요?
형, 형은 지금 종호의 애교가 보고 싶어요?
보고 싶다, 보고 싶다, 보고 싶다.
아, 이게 때린 거 아니야? 때린 거 아니야?
와, 어떻게 미동도 없냐? 응? 왜요? 봐야지.
어깨도 같이 움직여.
오.
밥 먹자.
음.
와! 밥 먹자.
뭔데?
밥 먹자.
그러니까 밥 뭐냐고.
계란 후라이.
맘마? 맘마?
아!
야, 떨어졌어 지금. 아,
아 힘들어. 아, 왜 이렇게 힘들지 오늘?
그러면은 저희 다 같이 힘을 한번 올려봅시다.
어.
봄 때마디가 한.
자, 저는 반대입니다. 자, 저는 반대입니다. 저는 안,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
맘마 주세요.
하나, 둘, 셋.
네가 너무 좋아. 어떡해 어떡해. 네가 너무 예뻐. 어떡해 어떡해. 나랑 만나볼래. 어떻게 생각해? 잔말 말고 말해. 좋다고 좋다고.
약간 장관님 위험하신데요?
그림 나왔다. 그림 나왔다.